안녕하세요. 키워드 행정입니다. 오늘은 그 22년도 국가직 9급 대비 중요 법령에 대해서 이제 그 좀 봐야 될 주요 조문 위주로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크할 건데 설명이 아니라 이걸 좀 봐달라 이런 의미로 좀 체크만 할 겁니다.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행정규제기본법인데 일단 규제의 의미를 봐야 되겠죠. 권리 제한이다, 의무를 부과한다 이런 것들. 그다음에 규제 영향 분석, 얘가 나왔을 때는 사전 분석이라는 것. 그다음에 시험에 좀 어렵게 나왔을 때는 적용 제외를 물어봐요. 행정부가 되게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국회, 법원, 헌재, 중선위 같은 것. 그리고 감사원은 행정기관을 감사하는 거지 국민 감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외입니다. 이거 좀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새로 들어온 게 뭐냐면은 밑에 있는 우선 허용 사후 규제, 일명 네거티브 방식으로 일단 먼저 안 되는 걸 나열해라. 그다음에 그거는 안 되는 거고 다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포지티브가 아니라 네거티브를 하는 것, 이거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다음 제일 중요한 건 규제개혁위원회인데 이따 나올 겁니다. 또 어렵게 나왔을 때는 이 규제 영향 분석에 대한 요건을 물어봐요. 필요한지, 실현 가능한지, 특히 대체 수단이 있는지 여부. 그다음에 이것도 물어봤죠. 편익뿐만 아니라 비용도 보라는 것, 이런 걸 물어봤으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규제 존속기한, 우리 규제 일몰법이 있거든요. 5년이라는 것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소상공인, 모든 규제가 똑같이 적용되다 보니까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뭐 최저임금제 같은 것들. 그러니까 이것들은 유예기간이나 면제기간 두라는 것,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예비 이거 중요하지 않고요. 그다음에 신산업 기본계획이 있는데 원래 기본계획은 5년짜리인데 새로 바뀌었어요. 신산업 기본계획은 몇 년이다? 3년이라는 것. 제일 중요한 건 규제개혁위원회죠. 그지? 대통령 소속이라는 것. 요게 제일 중요하고, 규제개혁 업무는 국무총리 업무지만 위원회는 대통령 소속이고 위원장이 2명이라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한 명은 국무총리고 한 명은 전문가일 거니까요. 여기까지가 이제 행정규제기본법입니다. 그다음에 정부조직법, 이번에 좀 구체화되었죠. 정부 중앙행정기관은 법률로 정할 건데 기본적으로 부처청이거든. 여기다가 6위원회가 들어와요. 6위원회가 방금공원 개국해갖고 두 문제 따두시고요. 그다음에 전부 다 정부조직법이지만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 일명 세종시건설청하고 새만금 개발청은 개별법이거든요. 여기까지가 뭐다? 중앙행정기관이야. 됐지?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조기관하고 보좌기관 구별하는 것. 보좌기관. 됐지? 보조기관은 보다시피 장이나 이렇게 차관 내려갈 거고, 장관이 대장일 거고 밑에는 차관, 차장 두 자죠. 그 다음에 보좌기관은 차관보라는 것 또는 뒤에 담당관이라는 것. 그래서 보조기관이 개선기관, 보좌기관이 참모기관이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 나머지 없죠. 특별지방행정기관은 국가기관입니다. 국가기관이고, 됐지? 그다음에 이 특별행정기관하고 부속기관 합쳐갖고 우리 소속기관이라고 그래요. 됐지? 합의제 행정기관은 반드시 법률로 정해야 돼요. 이 합의제 행정기관 중에 아까 봤던 중앙행정기관은 6개 있죠. 방금 공원 개국 이거 보시고요. 자, 나머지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복수차관을 봐야 돼요. 복수차관이 몇 명이다? 보다시피 두 문자가 기과외문 보산토예요. 기과외문 보산토 좀 외워두시고요. 다음에 처는 국무총리 소속이거든요. 전부 다 차관급인데 국가보훈처만 장관급이다. 그래서 사처가 있어. 대통령 경호처는 국무총리 소속이 아니고 대통령 소속이고, 그치? 국무총리 소속으로 국가보훈처, 인혁처, 법제처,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있는데 요 분만 장관급이에요. 됐지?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 국무조정실은 이건 장관급입니다. 실장이. 그 정도만 할게요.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의 이제 관할을 물어볼 수 있으니까 특히 공공기관, 1섹터가 아니라 3섹터 기관이다 보니까 행안부가 못 되고 돈을 대는 기재부가 총괄기관이 돼요. 국가채무 당연할 거고요. 여기에 네 가지 외청들, 국관, 조통, 특히 통계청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과기부가 국가정보화 이거 요구합니다. 물론 법은 지능정보화 기본계획이지만 아직까지 정부조직법은 국가정보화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 행안부 장관은 주로 보다시 전자정부, 여기는 국가정보화는 이쪽이지만 전자정부 이쪽입니다. 내부의 능률이나 혁신들, 그다음에 재난, 그다음에 지방 이런 총괄들 체크해 보시고요. 문화체육관광부는 홍보합니다. 그다음에 산자부 갖고 온 이유는 산자부에 누가 있다는 거야? 통계청이 아니라 특허청이 있다는 거, 요것 때문에 갖고 왔습니다. 물관리 무조건 기상청이 할 거고요. 총정원 나왔을 때 무조건 누구다? 대통령령이야. 총정원은 대통령령이니까 요게 제일 중요해. 총정원 밑에 누가 있다? 계급별이나 직급별이 있을 텐데 계급 직급은 총리령 부령이에요. 이 총정원은 조직이야, 조직. 인사가 아니라 행안부 장관이 총괄기관입니다. 됐지? 그다음에 용어들, 중앙행정기관은 관할이 전국, 지방행정기관은 관할이 그 지역, 그 다음에 특별지방행정기관하고 부속기관 합쳐서 소속기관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보좌기관과 보조기관 합쳐서 뭐라고 그래? 하부조직이라고 그래요. 됐지? 차관보는 담당관, 참모조직이에요. 막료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담당관이라고 하나 더 있어요. 담당관도 역시 뭐다? 참모다. 그 정도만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총액 인건비도 어쨌든 이건 정원에 들어가다 보니까 행안부가 총괄기관, 걔가 지정해줘요. 지정은 행안부가 하지만 지정된 다음에 지침은 인혁처가 내려줄 거예요. 중앙은 총액 인건비, 지방은 기준 인건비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책임운영기관 중요하죠. 영국개혁이었고 김대중 때 들어왔다는 게 중요하고요. 책임운영기관 일색타입니다. 그 다음에 결정기관이 아니라 집행기관이고요. 됐지? 일색타니가 공공성이고 민간 경제 논리가 경영 논리가 들어오다 보니까 전문성이 들어올 겁니다. 그다음 기관장이 뭘 준다? 조직인사 재무에 대한 자율성을 줄 거고 대신 성과 책임져야 돼요. 두 가지가 있죠. 원래는 중앙기관에 딸려있는 소속기관이지만 그 자체가 중앙기관이 하나 있으니 특허청이다. 됐지? 특허청 읽어보시고 이건 지위별이다. 그 다음에 사무 성격별로 두 문자 조교 문의시 따놓고요. 중기지방재정계획은 행정안전부가 조직이다 보니 행안부가 총괄기관이고 기본계획은 대개 5년짜리입니다. 보통 3년짜리가 예외니까 3년짜리 나왔을 때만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역시 설치 누가 한다? 행안부 장관이 합니다. 결정기관이 아니라 집행기관이고 이게 일반회계로 운영되고요. 그다음에 재정수입이 50% 넘어간다면 특별회계로 운영돼요. 어쨌든 행안부 장관이 만든다는 게 중요합니다. 됐지? 그 다음 기관장 임용은 임기제 공무원인데 원래 일반 임기제예요. 일반 임기제는 일반직을 차지하신 분들인데 예외적으로 전문 임기제가 될 수 있어요. 원칙은 일반 임기제, 예외는 전문 임기제. 일반 임기제는 일반직의 TO를 장악하고 있어 지금. 그 다음에 기관장의 근무기간 시험에 나왔죠. 5년 범위 내에서 최소 2년 줘라. 일반 임기제가 원칙이다. 예외적으로 전문 임기제가 될 수 있다는 것. 됐지? 기본 운영 규정은 기관장이 만들어요. 됐지? 그 다음에 당해 기관에 있는 중앙행정기관의 요 소속이다 보니까 요 기관 평가하는 건 중앙행정기관이 하거든요. 그때 있는 게 행정심의회다. 그다음에 총괄기관이 행안부에 있는데 행안부에 있는 게 누구다? 운영위원회예요. 그래서 운영심의회는 당해 기관, 중앙행정기관, 운영위원회는 총괄기관에 있다는 것. 그 정도. 자, 내려갈게요. 그다음에 정원 마찬가지다. 총정원은 무조건 대통령령, 총정원 밑에 계급별, 직급별이 있을 텐데 계급별은 총리령, 부령, 계급별, 직급별은 기본 운영 규정이에요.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총정원, 계급별로 총리령, 부령, 그 밑에 직급별 정원은 기본 운영 규정, 임용권자는 무조건 그 중앙행정기관장, 원래 5급 이상은 대통령이 해야 되는데 이 친구는 5급이든 6급이든 무조건 중앙행정기관장이 할 거고 시험은 그 기관장이 칠 겁니다. 됐지? 당연히 공무원이니까 인사교류 될 거고요. 넘어갈게요. 그다음에 원칙은 일반회계야. 근데 그 중에 전부 일부 50%가 넘어가면 2분의 1 이상이니까 원칙적으로 50이 넘어가면 특별회계입니다. 이때는 정부 기업으로 간주돼요. 정부 기업이라는 것은 정부기업 예산법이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일반회계 운영되더라도 보다시피 특별회계 못지않은 자율성을 주라고 그래요. 그래서 일반회계 운영돼도 특별회계 못지않은 자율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원칙은 일반회계 운영되고 예외적으로 얘가 돈이 있을 때 수입이 있을 때 특별회계로 됐지.
자, 그래서 밑에 이제 회계는 일반회계, 특별회계인데 기본적으로 일반회계지만 돈이 있을 때 특별회계다. 그다음에 어쨌든 책임운영기관, 집행기관이에요. 운영은 요 기관장이 하고 총괄은 기재부가 합니다. 그래서 특별회계 운영은 중앙기관장이 운영하고 기재부 장관이 총괄한다는 것. 또 이 책임운영기관 특별회계는 정부기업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정부기업 예산법이 적용돼요. 됐지? 자, 나머지는 뭐 별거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침은 예산이니까 기재부가 줄 거고요. 그 다음에 특별회계는 이게 초과수익금 사용제도가 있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아까 소속 책임운영기관 5년 범위 2년이지만 중앙책임운영기관 특허청장인데 임기 2년 정무직이에요. 그 다음에 목표를 장관이 주는 게 아니라 국무총리가 줄 거고요. 됐지? 그 정도만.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심의회는 어디 있다? 심의회는 당의 기관에 있지만 운영위원회는 어디 소속이다? 행안부 장관이고 얘가 최종평가기관이다. 1차 평가는 누가 한다? 심의위원회, 최종평가는 행안부 장관이. 됐지? 종합평가는. 그다음에 정부기업 예산법인데 적용되는 게 양조 예편이에요. 정부기업들 양조 예편이니까 조심하시고 우체국 예금인데 우체국 보험으로 바꿔요. 양조 예편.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공공기관, 이건 삼색타다. 국가공공기관이고 정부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행안부는 아닙니다. 인혁처도 아니야. 대신에 돈을 정부가 대다 보니까 기재부가 총괄이 돼요. 원칙은 전액이 돼야 되지만 50%만 넘어도 공공기관 법이 적용됩니다. 하다못해 지배력만 존재하면 30% 넘어가고 지배력만 있어도 공공기관이야. 이거를 소유주체설이라고 하지 않고 관리주체설이라고 그래요. 그다음에 지방이 빠진다는 거. 지방은 지방공기업 따로 있으니까 중요한 건 밑에 있죠. 방송공사하고 교육방송공사 빠져요. 그다음에 기재부 장관이 지정한다는 것. 세 가지가 있죠. 기타 공공기관, 준정부기관, 그 다음에 공기업. 그 다음에 공기업과 준정부 되려면 옛날에는 그냥 직원이 50명 됐으면 됐는데 이제 새로 들어 직원 50명 그대로고요. 수입액이 30억 이상, 자산은 10억이 넘어야 돼요. 요게 되면은 공기업이나 준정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됐지? 그다음에 기타 나머지고요. 그다음에 공기업은 다시 뭐가 있다? 시장형이 있고 준시장형이 있고 기금은 준정부기관은 기금관리가 있고 위탁집행형이 있어요. 시장형이 되려면 공기업이 되려면 50% 넘어야 돼요. 50%. 근데 시장형이 되려면 85가 넘어야 돼요. 그리고 자산 규모가 2조가 넘어야 돼요. 그래서 아까 봤던 요건들 좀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항상 운영위원회는 기재부다. 총괄기관에 있어. 책임기관 운영위원회도 행안부에, 공공기관 운영위원회도 기재부 총괄기관에 있다는 것. 그 정도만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나머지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사회가 있는데 이사회 중에 선임, 이게 아니었구나, 이게. 요 감사위원회 중요하죠. 시험에 나왔지. 시장형 공기업이나 2조 이상이 됐을 땐 필수로 설치해야 돼요. 나머지 2조 미만이랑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 좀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나머지 건너뛸게요.
그다음에 공기업장은 대통령 임명이에요. 공기업장은 대통령이, 준정부 기관장은 주무부 장관 임명합니다. 이제 공기업의 감사는 대통령 임명하고 준정부 기관의 감사는 기재부 장관 임명할 거고요. 그다음에 공기업의 비상임이사는 주무부 장관 임명할 거고 준정부 기관의 비상임이사는 그 어, 마, 아, 마찬가지 잘못했다. 공기업장은 누가 임명한다? 대통령이. 준정부 기관장은 주무부 장관이. 이거 좀 체크 한번 해보시고 시험에 나왔던 건 이게 아니고 누가 나왔냐면 상임이사가 나와서 상임이사는 무조건 그 기관장 임명해요. 공기업이람 공기업장이, 그다음 준정부 기관이람 준정부 기관장이. 그다음에 제가 잘못 말했죠. 비상임이사는 여기 공기업은 기재부 장관이 임명합니다. 감사는 대통령이 할 거고 그래서 두 문자가 대공기대야, 대공기대. 준정부는 원래 원칙이다. 준정부 기관장은 주무부 장관이, 상임이사는 반드시 그 준정부 기관장이, 비상임이사는 주무부 장관이, 감사는 기재부 장관이. 그래서 주준주기해서 대공기대 주준주기 한번 나왔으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목표 넘어갈게요. 실적은 누가 평가하나 봐? 지방이라면 행안부겠지만 무조건 중앙은 여기는 기재부가 한다는 것 읽어보시고 실적이 나쁘다고 해서 공기업을 민영화시킨 건 아니야. 다만 기관장에 대한 해임 건의가 있을 뿐이죠. 그 정도까지. 자, 그 다음에 비영리 민간단체인데 요것만 좀 외워둬요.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을 추구한다는 것. 그치? 그 다음에 이익을 분배하지 않는다는 것. 정당도 아니고 종교활동도 아니라는 것. 등록이 돼 있어야 되죠. 실적, 그 다음에 지속적이어야 된다는 것. 요것만 좀 체크해 보시고요. 시험에 나왔다는 건 뭐가 나왔냐면 이 비영리가 돼버리면 돈을 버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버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지원할 수 있다는 거 여기 읽어보십시오. 행안부 장관 시도지사가 요것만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려갈게요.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인데 사회적 기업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총괄이라는 걸 체크 한번 해보세요. 고용노동부 장관이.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요건이 있거든요. 실태조사도 5년, 기본계획도 5년이고요. 요게 시험에 나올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요. 실태도 5년이다 이거. 시험에 나올 게 인증인데 요 인증만 좀 체크해봐. 반드시 조직이 있어야 되고 제일 잘 나오는 게 유급 근로자가 있어야 돼. 유급 근로자. 요게 안 쳐놨는데 유급 근로자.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나머지 없고요. 그 다음에 총론의 마지막 법이 이제 공공기관 정보공개법인데 이게 중요하죠. 이거는. 이게 민주성이다 보니까 알 권리하고 투명성이 나왔죠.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적용 제외가 있는데 뭐 중요하진 않을 겁니다. 어쨌든 공공기관은 주민이나 국민 관련돼 있다 보니까 그 조례 정할 수 있을 거고 요게 또 지방자치법에 들어왔죠. 여태까지는 공공기관 정보공개가 이 법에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지방자치법에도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대한 조례가 아니라 그 법에도 들어와 있어요. 읽어보시고 중요한 게 밑에 있습니다.
청구권자는 모든 국민이라는 것, 외국인 된다는 것, 외국인은 대통령령으로 정할 거예요. 법률이 아니고 주소가 있든지 그냥 체류만 해도 되는 거고요. 여기 시험에 나왔었고, 그다음에 사전공개, 이건 뭐냐면 청구공개가 원칙인데 청구공개하다 보니까 청구되지 않는 건 공개가 안 되잖아요. 그지? 그러다 보니까 국민 간 정보 비대칭이 나오다 보니까 미리 공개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세 가지는 나오기 쉬워요. 국민 생활에 큰 영향, 대규모 예산, 감시. 이거는 미리 공개하는 겁니다. 됐지? 그다음에 전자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공개 대상으로 애초에 분류돼 있다면 청구가 없어도 공개할 수 있다, 없다? 그래서 우리는 원칙은 청구 공개다. 예외적으로 청구하지 않아도 공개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사전 공개하는 것도 있다. 체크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 힘들어하는 게 비공개 대상 정보잖아요. 제일 잘 나왔던 게 뭐냐면 여기야. 공무원의 성명, 직위 이런 것들, 이거는 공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공무원의 성명이나 직위 같은 건 공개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만 체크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공개 방법은 문서가 원칙이고, 아니, 문서 원칙이죠. 청구서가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말할 수 있다는 것. 그치? 그 다음에 11, 11 시험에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온 게 반복 청구 등에 대한 처리가 들어와서 같은 청구라면은 안 할 수 있다는 이런 내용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청구했을 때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종결 처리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새로 들어왔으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나머지 없죠? 그다음에 즉시 처리, 이건 시험에 아직 안 나왔는데 이거는 바로 그냥 공개하는 거야. 10일까지 기다릴 거 없이 그냥 공개 이런 자료는 바로 공개한다는 겁니다. 다시 청구가 원칙이다. 예외적으로 공표 제도가 있다. 청구하지 않아도 공개하는 게 있다. 그다음에 즉시 10일까지 걸리지 않고 즉시 공개하는 것도 있다. 그다음 비용 부담은 누가 한다? 청구인이 한다는 것. 이것도 시험에 나왔죠. 그다음에 10일 10일이고 그 20일 지나도 공개되지 않았을 때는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건너뛰겠습니다. 총괄은 어느 부서나 공개해야 되기 때문에 행안부가 총괄이야. 그 다음 중요한 게 바뀌었어요. 여태까지 이 공개위원회가 행안부에 있었는데 여기 국무총리 올라갔어요. 요건 좀 외워두십시오. 여기까지가 이제 뭐다? 총론 관련 법령입니다. 다음에는 그 정책하고 이제 그 재무행정 관련 법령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